시우야, 시우야, 이게 뭘까? 엄마가 수박 준비했어. 수박. 들어와서 수박 먹자. 들어와서 수박 먹자.
시우 내려와. 수박 먹자.
시우야, 들어와서 신발 벗어.
집에서 먹자.
수박 먹자.
시우야. 수박 먹고 싶다며. 수박 사자며, 시우가. 어?
맛있지?
수박이었네?
아이고, 아이고. 시우야, 들어와.
들어와서 먹자. 신발 벗고.
신발 벗고 들어와.
어, 너 수박인지 몰랐구나. <laughs> 어, 신발 벗고. <laughs> 지치. 들어와서 먹자. 아이고, 아이고, 억울해. 마트 가서 수박 구경도 했는데 못 사와서 억울해.
내 마트도 바로 갔어.
어, 시우가 가재, 마트로 바로.